오, 와! 오, 잘하네. 아, 옳지, 잘한다. 와, 아, 예뻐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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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,
우와, 우와.
네.
유하야, 앞으로 아빠 자전거 공기는 유하가 넣어. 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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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나는 할 거야.
아, 너는 할 거야? 그래, 유하가 이제부터 다 해.
이거 누구잖아.
응, 그거 유하 거야.
이게 유하 거야? 아빠 거 아니야?
그치.
같이 하는 거야? <laughs> 이제 계단 들고 다녀.
아, 이제 거의 뭐 침팬지 수준으로 지금.
계단 들고 다니면서 시원하다.
이거 아빠 거.
맞아.
이거 뭐지, 유하야?
아니, 커피.
커피?
응. 응.
하나, 둘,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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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유하야, 이거 봐. 유하도 이거 따란. 하나, 둘, 셋, 어쩌. 어.
이거 아빠 거. 보다, 보다. 나보다 좀.
유하도 모자 쓸 거야?
응.
자, 이제 자전거를 한번 고쳐 가봅시다. 우와, 유하 여기 어디야? 어? 새가 있어?
이거
어, 버스.
이거 버려네.
어, 2층 버스예요?
이거 버려. 응.
유하 뭐 봐? 유하야 뭐해? 너 졸려? 자는 거야? 아, 대반전 잠들다니. 야, 나오자마자 어떻게 1분 만에 잠드냐? 1분 만에.